전주법원 앞 한국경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여러 번 유찰되어 시세보다 훨씬 저렴해진 전주 모텔 경매입니다. 시세보다 저렴하게 나온 상가 경매 물건을 보고도 복잡한 절차와 권리 문제로 망설이다가 결국 남에게 기회를 뺏긴 적 있으신가요? 이건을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 사건번호 2024 타경 4686호 1번 물건이며 매각 기일은 6월 2일입니다. 감정가 25억 5,095만 원에서 3회 유찰, 이제 8억 7,498만 원에 4차 경매가 진행됩니다. 주소는 전주시 덕진구 우아동 2가 919 7번지, 2000년 준공된 6층 건물입니다. 대지 면적은 651호 넉넉합니다. 건물은 지하와 옥탑, 계단실을 포함해 총 659평에 달합니다. 지도를 보면 이 모텔은 전주시 덕진구 우아동 2가 대규모 숙박시설 단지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지역은 관광과 상업이 혼재되어 있고 전주역과도 가까워 다양한 고객층 확보에 유리합니다. 감정가의 약 34% 수준, 8억 7천만 원대로 경매 진행하니 투자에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이 경매가 매력적인 이유는 단순한 저렴함이 아닙니다. 첫째, 관광도시 전주의 꾸준한 숙박 수요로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둘째, 주변에 모텔이 많고 전주역과 가까워 고객 유치의 강점이 있습니다. 셋째, 넓은 대지와 주차장, 리모델링 등 다양한 변화, 활용 방안이 가능합니다. 3차까지 유찰되며 가격이 감정가의 34%로 떨어져 투자 매력이 극대화되었습니다. 숙박시설 특성상 운영과 관리, 리모델링 비용 등 꼼꼼한 사전 검토가 필요합니다. 실사용 목적이라면 주변 시세, 건물 상태, 활용 계획까지 모두 고려해 합리적으로 입찰 가격을 산정해야 합니다. 외관이나 내부 상태를 보면 일부 리모델링이 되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등기부에는 2022년 11월 25일 설정된 전주 삼천신역 이후 근저당, 압류 등은 낙찰 시 소멸될 전망으로 권리관계가 비교적 깨끗한 편입니다. 다만 대항력 있는 임차인 가능성이 있으니 임대차 관계 확인은 필수입니다. 전입일이 말소 기준 권리보다 앞선 임차인은 대항력이 있을 수 있고 상가 임차인도 일정 요건에 따라 대항력이 인정될 수 있습니다. 명도는 협상을 통해 원만하게 진행하는 것이 최선이며 필요하다면 법적 절차도 지원해드립니다. 숙박시설 경매는 인허가 승계 여부, 객실 위생 소방관리 등 관리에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6월 2일 8억 7,498만 원 최저가의 4차 경매가 진행됩니다. 저는 법원 등록 매수 신청 대리인으로서 입찰부터 소유권 이전, 명도까지 모든 과정을 지원해드립니다. 최저가 8억 7천만 원대, 주변 시세와 비교해도 매우 경쟁력 있습니다. 모든 투자에는 위험이 있지만 철저한 분석과 전문가 도움으로 성공 가능성은 더욱 높아집니다.